네, 오늘은 별자리 그 시간입니다. 별자리 점성학, 그 물병자리인데요. 물병자리가 일단은 포함되어 있는 공기, 사원소 중에 공기에 포함이 되고요. 우울체질, 멜랑콜리 유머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속성이, 이 공기는 지능, 지적 공허, 지배 영역이 인간, 타로 수태는 검으로 나와 있는데, 멜랑콜리아라는 그 라스 폰 트리에 감독이 만든 영화가 있죠. 그 영화 트리스탄과 이졸데 전주곡이 영화 도입부에 나오고요. 지구가 어떤 그 행성에 혹성에 부딪혀서 이제 그 마지막 지구의 모습을 보는 듯한 그 느낌으로 영화가 진행이 되는데, 그 안에서 이제 막 결혼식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엄마와 아들과의 관계 이런 게 약간 그 슬로우 화면으로 보여주는데, 그 영화를 한번 감각적으로 꼭 보시길 바라고요. 자, 공기의 기질은 모든 것을 머리로만 이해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데, 하지만 이성적인 사고가 지나치면 생각의 깊이가 오히려 없어집니다. 생각이 편협해져 풍요로운 삶을 가꿀 수가 없죠. 이게 장고 뒤의 악수라는 그런 말하고도 비슷한데요. 정신이 유용한 도구이면 분명하지만 쓸데없는 생각으로 인간을 괴롭히는 데 쓰인다면 무용지물입니다. 머리는 좋지만 늘 우울하거나 많이 배웠다고 주장하지만 일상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사람의 정신은 별 쓸모가 없고, 지적으로는 그의 완벽의 경지에 이르렀지만 이상이 결여된 사람의 정신은 오히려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무기이다. 고대 그리스는 이렇듯 정신을 물질의 도구로만 사용하는 형태를 가리켜 우울감이라고 했던 것 같다. 물질 만능주의자가 바라보는 세상에는 아무런 희망과 의미가 없고, 그래서 결국에는 우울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요즘 시대랑 잘 어울리죠. 무신론자의 말처럼 그들이 사는 세상에는 두려움이 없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두려움이 없는 이유는 애초에 기댈 희망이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서두를 그 물병자리가 포함되어 있는 그 사원소 중에서 공기, 멜랑콜리아 유머랑 이제 빗대어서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 정신, 쓸모있는 존재 쭉 장황하게 이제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자, 본격적으로 이 별자리에 대해서 별자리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병자리는 1월 22일에서 2월 18일 양력 생일로 이 생일에 포함되는 사람인데요. 천왕성과 토성의 어떤 지배를 받고 있고요. 극성은 플러스입니다. 올림포스 신으로는 미네르바, 아테나, 지혜의 신이죠. 그 속성이 지혜, 공기, 영감, 문명, 법, 정의, 힘.
공예, 뜨개질, 전쟁의 여신, 평화의 수호자, 약간 팔방미인 스타일인데 예술에 대해서도 연관이 있고 정의로운 그런 스타일이에요. 신의 심볼로는 부엉이, 올리브나무, 뱀, 방패, 갑옷, 투구, 창, 고르고네이온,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여자 괴물, 예, 뭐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그 타로 카드로는 별입니다. 예, 별 스타를 얘기하고 있고요. 물병자리를 괴롭히는 하나의 요소는 습관처럼 굳어져 버린 무질서다. 반사회적이까지는 아닐지 모르지만 이들은 확실히 관행에 따르는 것을 싫어하고 유행이나 혁신에 관심이 많으며 자타가 공인하는 실험주의자다. 뭔가 독창적이고 창의적인 일에 매진할 때 성공 확률이 높고요. 그 에디슨처럼 위대한 발명가에 이르기까지 물병자리의 공통점은 새로운 기계를 발명하거나 고장난 기계를 고치는 일을 좋아합니다. 정치, 사회, 종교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요. 이들은 과학이나 예술 등 특정 분야를 진정으로 마스터하기 위해 뼈를 깎는 노력을 기울이는 것은 싫어합니다. 그러면서도 전문가 소리는 듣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고요. 이들에게는 무엇이든 수박 겉핥기식으로 알고 있는 사람을 가리키는 호사가라는 타이틀이 제격입니다. 반복적인 업무를 견디기 힘들어하는 물병자리가 일반적인 회사원 생활을 할 수 있으려면 진득하고 조직력이 있는 성격을 지닌 점성학적 요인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 직장생활을 할 수 있는 분야는 기계공학이나 항공공학 정도로 한정됩니다. 하지만 철저한 관리감독을 받지 않아도 되는 여행, 아웃도어 관련 직종이나 프리랜서로 하는 일, 끊임없이 참신함이 요구되는 업종의 자영업에서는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이들은 좋은 대명분을 실현하는 일에 손을 보태는 데서 기쁨을 느끼고 혁명가는 아니더라도 진보적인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싶어합니다. 이 물병자리는 객관적으로 사물을 이제 바라보고 모든 사람들과 의견을 달리하는 자신의 성향을 주체하지 못하죠. 물병자리 태생은 외교술이 필요하거나 민감한 정치적 사항을 다뤄야 하는 자리에서는 거의 아무런 쓸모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어서 섬세한 조심스러움이 요구되는 상황에서는 주변의 모든 사람을 화나게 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아무리 보수적인 물병자리조차도 결국에는 주변 사람들부터 초진보주의자, 혁명가, 실험주의자라는 딱지를 받는 일을 피할 수 없습니다. 건강면에 있어서 물병자리는 그다지 운이 좋은 편은 아니지만 태생적으로 신경계 질환과 결핵에 취약하며 여기에 귀나 다리의 문제로 인한 신체적 고통이 더해져 성격이 날카로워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도 있고요. 물병자리 남성과 마찬가지 물병자리 여성도 다른 사람이 자기 의견에 동의하지 않으면 쉽게 기분이 상하며 자기 의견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은 곧 자신을 모욕하는 것이라고 여깁니다. 네. 물병자리 여성은 명랑하고 성격이 긍정적이며 야망이 크고 대체로 옷을 잘 입고 반드시 미모가 특출하지는 않지만 탁월한 미적 감각으로 자신을 잘 꾸미기 때문에 아름답고 매력 있어 보입니다. 물병자리 여성은 예민하고 날카로운 사람들로 직장생활을 할 경우는 엄청난 스트레스에 시달리게 됩니다. 별것 아닌데도 신경질을 내게 되는 경우죠. 그 치료법은 마음을 느긋하게 갖는 것입니다. 물병자리 남성의 경우에는 한 번에 하나씩 일을 순서대로 처리하고 공격적이지 않은 태도로 자신의 의견을 제시할 수 있다면 사회생활이 한결 원만해질 것입니다. 모욕감을 주는 것도 사람들에게 동기를 부여하는 하나의 방법이기는 하지만 끝까지 사람들의 사기를 유지시켜주는 것은 무리를 빚는 태도로 사람들을 열받게 하는 방법이 아니라 조금씩 천천히 가르치는 방법입니다. 논쟁과 토론도 적당히 했을 때 좋은 결과를 낳습니다. 물병자리에서는 총체적 난국을 헤쳐나갈 수 있는 리더가 많이 나옵니다. 장래를 내다볼 수 있는 선견지명을 가지면 물론 옛것과 새 것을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작은 일에 쉽게 토라지고 집착한 성향과 준비성 부족이라는 약점만 극복한다면 세상에서 물병자리가 오르지 못할 나무는 없습니다. 물병자리는 자신의 영혼이 필요로 하는 세 가지 약을 꼭 챙기길 바랍니다. 바로 규칙적인 생활, 질서, 그리고 자기 절제입니다. 아테나, 미네르바를 이제 가지고 있고요. 이성의 힘만으로는 성장의 한계를 낀 제우스는 자신의 핸디캡을 극복하기 위해 정신의 힘으로 지혜의 여신 아테나를 탄생시켰다. 수많은 자식들 중 아테나는 아버지를 대신해 질서를 구축하는 대리인자 분신이며 고대 음유시인들이 칭송했던 아름답고 순수한 동정녀이자 모든 인간의 궁극적 유일한 염원인 진리를 상징하는 여인이다. 아테나는 전쟁인 여신인 동시에 평화의 여신이기도 하다. 그리고 신화 속의 아테나는 좀처럼 감정을 드러내지 않은 차가운 여신 이미지를 가지고 있지만 그녀는 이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감정인 헌신은 충분히 소유하고 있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물병자리 계속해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물병자리의 고정성을 유지해주는 힘은 지속되는 에너지에서 나오는데 이 에너지는 전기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전기 자체는 변함없이 존재하는 것이죠. 자기장, 전기, 지구의 특징이기도 하죠. 영원한. 네. 물질은 사라지더라도 물질을 창조한 에너지는 영원히 지속된다. 물병자리의 고정성과 그것을 움직이는 배후 에너지는 꽃과 들판에 비유할 수 있다. 들판은 늘 그 자리에 있지만 그곳에 피는 꽃은 매해 다르다. 이 물병자리의 기질은 한결같은 변동성 또는 한결같은 정신없음이라고 할 수 있다. 이상주의고요. 그리고 개인의 성공을 꿈꾸는 사람은 아니지만 교육 수준이나 자신의 준비 여부에 따라 자기 분야에서 큰 업적을 남길 수 있습니다. 훌륭한 과학자나 연구원이 될 수 있고요. 이들은 특히 전기공이나 화학, 심리학 및 유사 분야의 기술이나 이론을 발전시키는 데서 두각을 나타냅니다. 진로는 기계적으로 반복되는 직업을 위주로 하는 자영업이나 공공복지 부문의 공무원 또는 자기가 신뢰하는 상품을 취급하는 판매원 등입니다. 이게 물병자리에 맞는 직업이죠. 그동안 관찰한 바로는 건강식품 취급점이나 직원이나 점주로 일하는 사람 중에 물병자리가 많았습니다. 협동조합도 물병자리가 활발하게 활동하는 분야 중 하나죠. 노동운동에 참여하는 물병자리도 있는데 이들의 목적은 언제나 모든 사람이 공정한 대접을 받도록 돕는 것입니다. 소외된 계층을 눈뜨고 보지 못하는 물병자리로서 네, 이런 정의감이 있다는 것이죠. 동물 학대를 예방하기 위한 활동을 벌이는 물병자리도 많고요. 연결이 되죠. 만능 재주꾼인 물병자리에게 부탁만 하면은 물병자리는 이것저것 잘 해결하는 그런 팔방미인 스타일도 있습니다. 조금 집중력보다는 조금 여러 가지를 하는 산만성이 이들의 특징이기도 하고요. 너무 남을 이렇게 돌보다 보니까 자신에게는 조금 소홀해지는 경향이 있고요. 물병자리를 자녀로 두었을 경우에는 일찌감치 한 가지 직업이나 분야에 매진하는 것의 중요성을 가르친다면 아이의 인생이 훨씬 순탄해질 것입니다. 물병자리는 범죄와 가난을 없애고 전인류가 형제처럼 평화롭게 살아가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모든 활동을 지지합니다. 한 곳에 정착해서 당장 주어진 현실적 책임을 다하는 것보다는 원대한 이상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는 편이 그들에게는 훨씬 이롭습니다.
언제나 그들은 친절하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결의에 차있습니다. 하지만 고정사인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융통성이 떨어지고 참아주기 힘든 습관에 빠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laughs> 따라서 물병자리는 변화와 고정이라는 두 가지 성향이 한쪽으로 치우치는 일 없이 균형을 이룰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물병자리의 특징은요. 꾸준히 일관성이 없다는 면에서 일관성이 있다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네. 물병자리가 고정되어 있는 주제 중 하나는 사회 변혁입니다. 유토피아를 꿈꾸고 로빈후드의 기질이 있고, 부자들의 돈을 훔쳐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줄 물병자리를 나도 몇 명 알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인도주의자이자 이상주의자이자 사회주의자입니다. <laughs> 제 주변에 <laughs> 이 물병자리를 가진 좌파들을 굉장히 저는 많이 봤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계속 웃고 있는 거예요. 좋은 거죠, 뭐. 순수하고. <laughs> 젊었을 때 특히 좌파가 아니면은 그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자, 나이가 들면서 우파가 돼야 되겠죠. <laughs> 이들은 또한 진보 교육, 과학기술 발전의 옹호자이다. 그리고 진보, 첨단과학의 눈부신 발전이 결국은 물질 만능주의에 대한 혐오로 이어질 것임을 암시하는 별자리이기도 하다. <laughs> 물병자리는 과학적 이상주의자이고 민주적인 전제군주자이며 선량한 독재자이다. 이렇듯 상반된 기질을 동시에 갖고 있다 보니 이들에게는 흔들리는 성향을 붙잡아줄 단단한 삶의 토대가 필요하다. 의외로 이 물병자리가 단단한 삶의 토대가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예. 그래서 예술이나 인문학을 배우게 되고 새로운 것들을 조금씩, 그죠? 예. 시야를 넓혀야 되겠죠. 예. 물병자리는 언제나 표류하는 경향이 있다. 집단이나 시류에 합류하거나 기득권에 대항하는 모든 운동에 찬동된다. 예. 또 자기가 원하는 일을 방해하는 그의 모든 법률에 반대한다. 예. 물병자리는 도시를 탈출하고 싶어한다. 이들은 도시를 벗어나 산이나 사막으로 들어간다. 하지만 말은 자연으로 돌아가고 싶으라고 해도 이들이 진짜로 원하는 것은 어딘가에 정착해서 자기와 비슷한 사람들이랑 함께 지내는 것이다. 사회 구조에 자신을 끼워 맞추고 일상적인 삶의 책임을 떠안으라고 이들을 설득하기는 매우 어렵다. 이들의 거의 모든 형태의 규제나 속박에 반항하고 맞서 싸우며 <laughs> 이러한 성향을 특히 남성들에게 두드러진다. 반항적인 기질을 가진 남성들과 달리 물병자리 여성은 매우 쾌활하고 재미있으며 전형적인 프랑스 여성처럼 세계에서 패션 감각이 가장 뛰어난 멋쟁이들이다. 물병자리는 어지간하면 <laughs> 지금 다니는 직장에 계속 붙어있는 것이 좋다. 혁명을 일으키겠다 쉬고 괜히 직장을 그만두고 다른 일을 시도하거나 제대로 다루지도 못할 상황이 말려들면 안 된다.
물병자리는 지금 당장 전선의 최전방에 뛰어들려고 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 흥분을 가라앉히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면 세상이 필요로 하는 변화는 지금도 느리게나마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이죠. 보다 현실적이고 친절하고 따스한 사람이 되기 위해 물병자리는 노력해야 하고요. 심리적 방어막을 허물고 사회에 적응하는 법도 배워야 합니다. 이 과제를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해 진심으로 노력한다면 하는 일을 열심히 하다가 차차 사회 변혁을 이뤄내는 일도 결국엔 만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지금부터 자신의 생각을 올바르게 다스리는 훈련을 할 것인지는 전적으로 물병자리 개개인에게 달려있다. 네, 물병자리였습니다.